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정치인 및 자율주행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서원, 드래곤플라이, 뱅크웨어글로벌 세 종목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거래대금이 적어서 넣지는 않았지만 에이비프로바이오는 미국 관계사인 에이비프로홀딩스가 나스닥의 스팩 기업인 아틀란틱 코스탈 애퀴지션 이와의 사업 결합을 마무리했다고 밝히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에이비프로홀딩스는 이번 합병을 통해 최대 육천만 달러의 자금 조달 기회를 마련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서원과 뱅크웨어글로벌, 효성오앤비를 비롯한 정치인 관련주들이 시간외 상승했습니다. 내일 오후 다섯 시에 이 차 탄핵안 투표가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조기 대선 기대감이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이 중에서 서원은 이낙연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며 뱅크웨어글로벌과 효성오앤비는 우원식 국회의장 관련주라고 알려졌어요. 서원은 최영건 사외이사가 이낙연 전 국무총리와 서울대 동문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뱅크웨어글로벌은 이경조 대표이사가 우원식 의장과 같은 경동고등학교를 졸업했다는 부분이 부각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특히 비상계엄령 사태 이후 우원식 국회의장이 정계요직 인물의 신뢰도 조사에서 오십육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고 일 위에 올랐다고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드래곤플라이는 장마감 후 운영자금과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확보를 위해 사모투자합자회사 에스피이 신성장 바이아웃 펀드 일 호를 대상으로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는데요. 이번 유상증자는 백오십억 원 규모로 백억 원은 운영자금에 나머지 오십억 원은 증권 취득자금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신주 발행가액은 천이백육십 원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은 내년 일월 십육일입니다. 이어서 퓨런티어를 비롯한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시간외 상승했는데요. 장마감 전후로 자율주행 테마와 관련하여 특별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엔비디아가 중국에서 자율주행 관련 인재를 대거 채용했다는 기사와 한때 테슬라의 경쟁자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중국의 지외자동차가 구조조정에 들어갔다는 기사가 있긴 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스오에스랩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오 점 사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아직까지 자율주행 테마와 관련한 이슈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파악되는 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성전자가 거래대금 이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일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 위를 기록하며 영 점 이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장마감 후 프리마켓에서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 에이엠디 등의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 영향을 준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으로 알테오젠이 거래대금 삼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일 점 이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장마감 후 알테오젠과 관련한 특별한 호재나 공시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알테오젠은 십이월 이십육일에 주주총회를 앞두고 있으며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에 힘입어 일 점 사 퍼센트의 상승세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산일전기가 거래대금 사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이 점 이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산일전기는 기관의 매수세가 이어지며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로 마감했는데요. 시간외 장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이재명 관련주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참고로 거래대금이 적어서 넣지는 않았지만 이에이트가 장마감 후 백칠십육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시간외 하한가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유상증자 목적은 운영자금 및 채무상환 자금 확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상장 폐지 종목인 에스엘에너지는 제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리엔트 정공과 디젠스, 오리엔트바이오를 비롯한 이재명 관련주들이 시간외 하락했습니다. 내일 탄핵안에 대한 이 차 투표를 앞두고 이번 주 강세를 이어왔던 이재명 관련주들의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장마감 후 이재명 테마와 관련해서는 국민의힘이 이 대표가 고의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항소심 재판을 지연시키고 있다며 다음 주 월요일날 법원에 탄원서를 제출할 예정이라는 단독 기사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본인의 재판은 고의로 지연하면서 탄핵 재판을 서두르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모순된 것이라고 언급했는데요. 그 밖에도 시간외장에서 우원식 국회의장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인 부분도 영향을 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중에서도 오리엔트 정공은 장마감 후 투자위험 공시와 함께 거래정지 공시가 올라오면서 육 퍼센트대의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오리엔트 정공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되며 월요일 일 일간 매매 거래가 정지되게 됩니다. 투자 위험 해제 최초 판단일은 일월 이일입니다. 한편 오리엔트 바이오는 장마감 후 거래정지 예고 공시가 올라왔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이노스페이스는 장마감 후 위성 발사체인 한빛 나노의 발사 일정을 연기한다고 밝히면서 시간외 하락했습니다. 내년 삼월에 계획돼 있던 발사 일정이 내년 칠월로 사 개월 연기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이오플로우는 인슐렛에게 육천삼백구십육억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게 됐다고 공시하면서 저번 주 약세를 이어오던 종목인데요. 해당 금액은 이오플로우의 자기자본 대비 팔백칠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오플로우의 대표는 해당 소송에 대해 항소하여 반드시 제기할 것이며 대표와 가족이 회사에 자금을 투입하는 등의 계획을 내놓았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이오플로우는 상한가에 들어가는 등 이번 주 강한 반등세를 보였어요. 미국 특허 항소심에서 기존 판결을 뒤집고 승소할 확률은 오십칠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일각에서는 판결이 뒤집힐 가능성이 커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이오플로우의 대표와 가족 등이 보유하고 있던 자사주를 매도했다는 기사도 연달아 올라오면서 이오플로우가 시간외 하락세를 이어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리엔트 정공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육 점 칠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오리엔트 정공과 더불어 에이텍이 이 위를 기록하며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했고 동신건설이 사 위를 기록하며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오리엔트 정공은 투자위험 공시 및 매매거래 정지 공시가 올라왔으며 에이텍은 거래정지 예고 공시가 올라오면서 시간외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 같은 이재명 대장주들의 하락세 속에서 이재명 관련주들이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루닛이 거래대금 삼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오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장마감 후 특별한 악재는 없었으며 이번 주 내내 전고점을 뚫지 못하는 흐름을 이어가면서 시간에 일부 매도세가 나온 것으로 추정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신원이 거래대금 오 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삼 점 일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장마감 후 특별한 악재는 없었는데요. 신원은 오늘 남북 경협 관련주로 부각되며 십팔 퍼센트의 상승세로 마감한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신원은 개성공단이 폐쇄되기 전 입주했던 기업이라고 알려져 남북 경협 관련주로 묶이고 있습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